자, 여기까지 뜨고 나면 편부를 돌리는 게 아니고 여기서 진행을 할 거예요. 여기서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면 여기 밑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이 코, 두 번째 코는 요거, 세 번째 코는 여기. 제가 지금 네 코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세 번째 코까지밖에 이게 가로가 안 보이잖아요. 마지막은 요 위에서 잡습니다. 한번 떠볼게요. 자, 그 전 코, 전에 뜬 코 있죠? 이 코랑 이 튀어나온 코, 코를 같이 통과시켜서 짧은뜨기 합니다. 그 다음 코 잡고 또 요 가로 나온 거 같이 통과시켜서 짧은뜨기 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코가 보이고 여기 통과시켜서 짧은뜨기 하고 나면 지금 한 코가 비었죠? 안 맞잖아요. 근데 네 코여야 되니까 여기 위에 튀어나온 여기 부분에 짧은뜨기 합니다. 이거를 계속 반복하게 됩니다. 편부를 뒤집지 않고 이 상태에서 뒤로 진행하는 겁니다. 자, 뒤로 아까랑 똑같이 마지막 세 번째, 세 번째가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요거는 뜬 코죠? 이렇게 숨어버리면 여기가 두 번째로 집어넣었던 부분이에요. 그럼 세 번째는 여기 안쪽에 여기 있습니다. 안 보일 때는 찾아서 하셔야 돼요. 이렇게 보면 안에 여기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요거랑 여기 일자로 된 거, 요거랑 짧은뜨기 하고 한 코는 요 위에서 튀어나온 거 위에서 짧은뜨기, 이렇게 계속 진행하게 됩니다.